안녕하십니까, Advance Steel 유상입니다. 아, 이번에는 어, 형강의 아, 수정 기능들을 좀 볼게요. 추가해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processing 기능, 우리 절단 아니면 코킹 뭐 여러가지 수정 기능이 있는데 아, 이런 기능들을 한번 아, 볼게요. 예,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형강을 쭉쭉 그렸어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길게 쭉쭉 그렸는데 에, 어드밴스에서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가 형강 옆에 있는 split beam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형강을 분리하는 거죠. 이 split beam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자, 형강을 선택, 제가 걸렀어요. 얘는 선택 안 하고 걸러서 선택하고 엔터. 그 다음에 내가 자를 포인트를 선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죠. 선택, 엔터를 치면 내가 선택한 부재가 내가 선택한 포인트로 절단이 됩니다. 얘는 멀티 선택하셔도 되고 멀티 포인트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two point를 계속 찍어가면서 포인트 선택에 missing을 할 수가 있는데, 얘는 그냥 일렬로 쭉 선택을 해주시고 절단을 해주시면 모델링 할 때 좀 더 정확한 모델링과 빠른 모델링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split beam, 띵, 띵, 띵 선택하고 엔터. 내가 원한 요 포인트 찍어도 되죠. 이쪽 면에 있는 어떤 포인트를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를 찍어 볼게요. 선택, 엔터. 그러면 그 포인트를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마지막으로 안 자른 얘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잘라 볼게요. Split beam. 얘를 선택하고 엔터. 포인트는 여기겠죠. 뭐 여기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선택, 엔터. 자, 이렇게 해서 전 시간에 제가 쭉쭉 그려, 그려도 된다는 말씀이 요 포인트를 유용하게, 요 기능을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잘못 자른 경우가 생기잖아요. Merge beam입니다. Merge beam, 얘랑 얘랑 엔터. 얘가 머지가 되죠. 예, 합쳐지는 거예요. 잘못 자른 건 합치는 거예요.
Split beam 자르기죠. 선택, 엔터, 포인트, 엔터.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우리가 이 층으로 내려갈 거면 쭉 긁어서 캐드 카피해서 씨피 밑으로 쭉 삼천육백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층을 만들 수가 있죠. 또 카피하면 밑으로 쭉쭉쭉. 보통 일반적으로 상단을 먼저 하고 밑에 이렇게 해줍니다. 밑에 포인트를 여기서부터 몇 포인트를 찍는 게 불편하잖아요. 위에서 내려오는 게 훨씬 편합니다. 네. 바닥에 그래서 복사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우리가 view를 돌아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긁어서 카피해 내려와도 굉장히 편하죠. 네. 그리고 어, 우리가 중간 부재를 그릴 때 위에서 이렇게 복사하기도 하고, 또 중간에 어떤 부재들을 우리가 생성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간 부재를 생성할 때도 어떻게 하냐면 어, <clears throat> 클릭해서 어느 포인트를 찍어서 부재도 생성할 수 있지만, 그 방법보다는 저는 밖에 있는 부재가 있어요. 밖에 있는 부재, 부재를 카피, 예를 들면 삼 층, 그리고 이쪽에 있는 또 가로 부재를, 요 부재를 또 씨피, 공간을 찍는 겁니다. 지금 계속 공간을 찍어요. 삼 층. 이렇게 해서 요 split beam 있죠. 얘랑 병행해서 포인트 찍어서 얘랑 얘랑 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이 요런 식으로 우리가 또 얘만 필요하면 얘만 카피, 공간을 삼천, 이렇게 형강을 만들어 가는 게 어드밴스는 굉장히 유용해요. 왜냐면 우리가 포인트를 찍으시면, 우리가 포인트를 찍을 때 물론 mid point나 end point나 여러 포인트를 찍겠는데, 이 포인트를 잘못 선택해서 이 부재가 사선으로 잘못 포인트가 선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부재가 삐뚤어 가는 경우, 가는 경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좋은 어, 팁 중에 하나는 이 처음에 생성했던 외곽의 반듯반듯한 부재들을 카피해서 절단하고 제거하고 바꾸고, 요게 하나의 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하는 게 사실은 잘못해서 어, delete해서 다시 오는 것보다 굉장히 유용합니다.